자, 오늘은 비빔밥을 위한 무침 요리 오이채 양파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오이 무침을 위해서 오이 2개, 그리고 실파 4줄기, 그리고 양파 반 개, 고춧가루, 소금, 고추장, 그리고 마늘 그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오이채를 채 롤러를 사용해서 오이 2개를 급하게 썰어 보았습니다. 칼로 써는 것보다 조금 더 균일하게 나오고 좀 편리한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오이 2개 정도면은 비빔밥 한 2, 3인분 혼자 먹기에는 조금 양이 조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릇으로 나오면 한 2그릇 정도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이 비빔밥 만들기 위해서 균일하게 지금 오이를 채 썰고 있고요. 오이채는 약간 둥근 넓적한 그릇에 우리가 무쳐내야 되기 때문에 약간 넓은 그릇에 오이채를 받아놓고 썰고 있습니다. 채칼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균일하게 칼로 채를 써셔도 됩니다. 오이를 그릇에 나머지를 털어놓고 다음으로 우리가 소금을 티스푼으로 한 2스푼 정도 준비해서 뿌려줍니다. 이것은 약간 김치의 느낌보다는 생채의 느낌입니다. 파 마늘이 들어갔지만 젓갈이 안 들어간 그냥 파 마늘, 고춧가루, 그리고 비빔용이기 때문에 이따가 초고추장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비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양파를 넣는데 양파가 결 반대 방향으로 썰어주고 그리고 결 방향으로 썰어주는, 그래서 한 1cm 정도의 모양이 나오도록 합니다. 일단 오이가 절여지고 있고 살짝 절여진다기보다 약간 간을 맞추는 정도고, 전체적으로 오이채와 양파 그리고 파가 한 1cm 간격으로 균일하게 썰어진 것을 넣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 넣고 고춧가루 한 2스푼 정도 넣습니다. 기호에 따라서 한 스푼씩 더 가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을 한 스푼 넣었습니다. 초고추장도 한 3스푼에서 한 4스푼 정도 넣는데 매운 것을 좋아하는 분들은 초고추장을 한두 스푼 더 넣고 또 고춧가루도 한두 스푼 더 넣으셔도 됩니다. 근데 기호에 따라서 고춧가루와 고추장을 좀 가감하시면 됩니다. 초고추장은 약간 산미가 느껴지기 때문에 매콤달콤합니다. 자, 이제 완성되어서 그릇에 담아냅니다. 요것을 깨를 뿌리고 해서 우리가 비벼 먹는 용도로도 사용하고 반찬으로도 사용합니다. 오늘은 한 2끼 정도 먹을 수 있는 분량이 나옵니다.
자, 완성되었습니다. 맛있는 오이 비빔밥을 만들어 드시고 또 따로 사이드 메뉴로 활용하셔도 됩니다. 이 음식을 드시고 건강하시고 맛있는 브런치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